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안녕 간호사. 이 책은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왔는데 학생들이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간호사를 꿈꾸거나 간호학과를 가고 싶은 학생들은 이 책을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류민지 글, 그림. 이분은 정말 글도 잘 썼는데 그림까지 본인이 직접 그리고 솜씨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현실감 있게 아주 잘 썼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자를 소개할게요. 류민지, 경인여자대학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카톨릭대학교 인천 성모병원과 연세대학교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근무하다가 현재 삼성의료재단 강북 삼성병원 호흡기 내과 병동에서 근무하고 있다. 간호사 생활을 웹툰 형식으로 그려서 페이스북에 연재했는데 그 글을 이렇게 책으로 냈다고 합니다. 1부 간호사, 학생 간호사, 2부 신규 간호사, 3부 안녕 간호사, 1부 학생 간호사, 간호사를 꿈꾸다. 3학년쯤 고3 때 진지하게 생각을 하다가 깔끔한 병원에서 유니폼을 입고 일 잘하는 간호사가 떠올랐다고 해요. 그 길로 간호사의 길에 첫 도약을 하게 되었고 간호대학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정신없이 한 학기를 보내고 나면 이렇게 실습복을 입게 되고요. 이때 학생 간호사들은 정말 간호사가 된 것 같은 기분에 다소 들뜨게 된다고 합니다. 미래를 생각하면서요. 실습 수업, 처음으로 침상 만들기의 파트너와 함께 늘 둘이씩 이렇게 실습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침상 목욕도 하고 관장 실습도 하고 실수와 아픔도 서로 공유하고 정맥주사 실습을 연습하고 무균법 시험도 항상 두 명이 같이 들어가서 보게 된다고 합니다. 온갖 고생을 같이 하고 나면 실습 파트너와 돈독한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나이팅게일 선서시 2주 강의 2주 실습, 한 달을 2주 강의 2주 실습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폭풍 같은 시간을 보내고 집에 오면 활력 징후 측정의 여파로 퉁퉁 부은 다리와 아픈 어깨로 고통스럽지만 하루가 다르게 많은 일들이 생기는 임상을 지켜보면서 소소한 재미를 느낀다고 합니다. 두근두근 학생 간호사의 실습 생활, 인수인계 중에 인계를 들으며 서 있어야 함. 근데 거의 들리는 것은 없고 한참 졸릴 시간이라서 학생들에게는 고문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실습 후에 오는 것, 어떤 곳에서 실습하는지에 따라서 하는 일도 과제도 다른다고 합니다. 대상자가 성인이 아닌 소아인 경우 활력 징후 정상 수치도 다르고 소아용 혈압기와 청진기를 사용해서 심첨 맥박을 귀로 들어 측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심첨 맥박은 심장 부위에서 청진하는 걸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실습이 끝날 즈음 국가고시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면접과 합격, 빠르면 6월에서 7월부터 대학병원 신규 간호사 모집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수능보다 더한 국가고시. 해야 할 과목도 많고 시간은 없고 대부분 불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준비한다. 결과 발표. 1월 중순에 추운 날씨였던 국가고시의 날 시험 안까지 한기가 가득해서 핫팩 없이는 손이 얼 정도였다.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 나는 원했던 내과 병동으로 가게 되었다. 교육 마지막 날 발령부서 수간호사 선생님이 직접 사원증을 목에 걸어주며 환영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잘할 수 있어. 떨지 말자. 2부 신규 간호사. 신규 간호사와 학생. 무슨 피리 부는 사나이도 아니고 내 뒤로 학생 간호사들이 줄줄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간호사 선생님과 학생. 이제는 여유가 생겨서 먼저 말도 하고 가르쳐 줄 수 있는 걸 많이 가르쳐 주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간호사 유니폼 알고 보면 다양해요. 흔히 간호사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 진짜 화난다. 이런 원피스는 안 입는다고. 병동 간호사들은 깔끔하고 활동하기 편한 간호복 유니폼을 입고 아동 병동인 경우에는 앞치마까지 입는다고 합니다. 간혹 입는다고 합니다. 중환자실, 응급실, 특수부서는 병원에서 세탁해서 주는 특수복을 입는다고 해요. 체위 변경이나 심폐소생술을 활동하기에 편하게 넉넉하고 고무줄로 되어 있는 특수복을 입는다고 해요.
3교대 근무, 듀티표, 그것은 신세계. 들어는 보셨나? 3교대. 간호사는 크게 day, evening, night 이렇게 3교대 혹은 2교대를 한다고 합니다. P는 근무, DE는 대부님, MD는 mid day 이렇게 근무 형태가 존재하는데 병원마다 근무 시간은 천차만별이고 그에 따른 수당도 모두 다르다고 합니다. 요즘엔 간호사들을 위한 근무표 공유 어플도 있어서 같은 간호사 친구들끼리 공유하며 off가 겹치는 날을 찾아 약속을 정한다고 합니다. 안녕 간호사. 출근할 때는 이런 모습인데 퇴근 무렵에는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Preceptor, 신규 간호사에게 병원 내 모든 업무를 1대1로 붙여서 알려주는 선배 간호사, 흔히 회사에서는 사수라고 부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신규가 일하고 흘린 일도 모두 주워 담는 게 선배 몫이라고 합니다. 숨바꼭질. 병원에서 휠체어를 아무데나 놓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휠체어는 병동 소유이기 때문에 꼭 제자리로, 그렇지 않으면 병원 곳곳을 숨바꼭질 하듯이 간호사가 다 찾고 다닌다고 합니다. 금식, 오늘 수술 예정이셔서 수술 전까지 반드시 금식해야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목말라서 물 마셨는데 괜찮지? 반컵밖에 안 먹었어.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금식 기간에는 물도 마셔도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 조금만 참아주세요. 별걸 다 확인하는 우리, 약 다 먹고 일 봤어 하고 화장실에 가서 변기 확인도 다 해야 되고요. 대장 내시경 검사 시 장을 비워야 해서 세장제를 복용하는데 이때 맑은 물처럼 변이 나와야 한다고 하는데 간호사가 확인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장이 완벽하게 비워내지 않으면 내시경 검사를 못하고 돌아가는 경우도 간간히 있다고 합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하고 이렇게 2시간마다 관장을 해주기도 하고 기저귀에 대변이 검게 나왔어요 하면서 확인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잠깐만 안아줘. 네, 말씀하세요. 여기 좀 와줘 하고 환자가 나 죽을 것 같아. 너무 불안해 하면서 5분만 안아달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신다고 합니다.
귀여운 실수. 이건 객담통이에요. 나오는 대로 저희 주세요. 이건 소변컵이고 많이 안 담으셔도 돼요. 여기 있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객담통 안에 소변이 있는 경우도 있대요. 대변 검체에 엄청 많이 담아주셨다. <laughs> 나는 엄마의 자랑. 도라에몽 간호사예요. 만능 간호사 주머니. 간호사 주머니에는 종이테이프, 가위, 형광펜, 혈관을 막히지 않게 유지해 줄 수 있는 캡, 네임펜, 삼색 볼펜, 일회용 니들, 수첩. 늘 돌아다니면서 일하고 서서 일하는 시간이 대부분이어서 간호사 주머니에는 항상 필요한 물품들을 구비하게 된다고 합니다. 핑크색 양말을 신으면 안 되는데 가끔 모르고 실수로 핑크색 양말을 신고 오는데 간호사들은 흰 유니폼에 흰 간호화에 맞춰서 흰색 양말을 신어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꼭 흰색 양말을 신어야 되는지도 몰랐습니다. 유니폼의 변화. 신규 때는 핏이 예쁜데 일을 하다가 보면 겨드랑이가 찢어지기도 하고 갈수록 튀어나오는 팔뚝과 허벅지, 뱃살 때문에 지퍼도 자동 오픈되는 경우도 있고 부끄럽지만 이것이 현실이라고 합니다. 남자 간호사의 고충. 남자 간호사는 예전에는 이렇게 따로 탈의실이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남자 간호사들이 많아져 탈의실이 이제는 있다고 합니다. 간호사와 의사의 차이점. 환자가 다 필요 없어, 의사 불러와, 병원장 나오라고 해 하면서 와장창 난리를 치는 경우가 있는데 의사가 무슨 일이시죠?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어떤 환자들은 간호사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컴플레인을 하다가 흰 가운을 입은 의사가 오면 고분고분해진다고 합니다. 이럴 때 참 어이없을 것 같습니다. 나이트 근무의 유혹. 환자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 아, 내가 누워서 자고 싶다. 나이트 근무 중. 조조영화, 밤 근무 퇴근 후에 조조영화 볼 때 소소한 행복. 야호, 영화관 전세 낸 기분.
이것도 있나요? 하면서 환자들 중에서 몽키 스패너를 있냐고 물어보고 망치도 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가끔 라이터도 물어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라이터는 의외로 쓸 일이 많다고 합니다. 오픈 날엔 교육이지. 그래, 그날 보자. 나 그날 하루 쉬어. 퇴근이다. 얼른 집에 가서 내일 놀 계획을 세워야지. 내일 필수 교육 참석하세요. 수간호사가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헉, 약속 잡았는데 별로 많지도 않은 오프날엔 꼭 교육을 듣게 되는데 교육을 듣기 위한 오프를 따로 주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내 연차를 써서 교육을 듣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멤버의 중요성. 오, 이브닝 멤버 좋다. 폭풍, 드링킹, 칼퇴근 하자. 커피 건배합시다. 제가 동의서 챙길게요. 네, 제가 이송전화 할게요. 마음 맞는 사람들과 일하면 말하지 않아도 손발이 착착 맞는다고 합니다. 간호사도 감기에 걸릴 때가 있죠. 해열제 들어갈게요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나도 휴식이 필요해. 간호사도 간호가 필요할 때가 있다. 보수교육, 간호사들이 1년에 한 번씩 필수로 들어야 하는 필수 직무교육이 있는데 8시간 동안 꼼짝 않고 들어야 하는 교육이라 활동적인 일을 하는 간호사들에게는 고역 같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차라리 일하는 게 낫다라는 얘기도 종종 한다고 합니다. 인증, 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무거움. 의료기관 인증제. 의료기관 인증제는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국제 수준의 인증 기준에 따라 의료서비스 질 향상과 환자의 안전관리 수준을 평가하여 의료의 질과 환자 안전의 수준을 신뢰할 수 있는 의료기관임을 인정하는 제도인데 업무 외 인증을 준비하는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어서 바쁜 시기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간호사들과 간호사를 꿈꾸는 모든 이들을 위한 7년차 간호사의 병원 일상 공감툰, 두근두근 학생 간호사, 발에 불이 나도록 뛰어다니는 신규 간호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호사라는 직업은 소중하다. 요즘 같은 때 간호사는 더더욱 정말 수고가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간호사를 꿈꾸는 학생들이나 간호사를 생각하는 분들은 꼭 한번 이 책을 읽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호사들의 노고를 생각하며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간호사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